안녕하세요, 실입니다. 지금 시간은 <laughs> 저녁 11시인데요. 집에 퇴근을 해서 집 앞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집 문 앞에 이 커다란 게 <laughs> 3개가 있더라고요. 뭔가 봤더니만 한돌상사에서 보내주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뭔가 궁금해서 좀 뜯어보려고 했는데 집에서 무진장 혼났습니다. 야밤에 뭐 하는 짓이냐고. <laughs> 그래서 궁금하잖아요. 일단 이거 차에 그냥 다 싣고 다시 사무실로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일단 지금 사무실 다시 출근을 해서 사무실에서 한번 뜯어보려고 일단 다 들고 왔습니다. 한번 언박싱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뭘까요? 포장은 정말 잘 되어 있네요. 잘 되어 있고, 우와, 이게 박스 개봉하자마자 이쁘네요. 뭐가 좀 이쁘게 좀 보이네요. 박스 개봉하니까 한돌이라 적혀있는 가방이 나오네요. 이쁜데요? 으쌰, 와. 일단 보고 가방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가죽 원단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야, 야, 제일 반가운 거네요. <laughs> 제가 며칠 전에 아시겠지만 며칠 전에 턱다리를 부숴 먹었죠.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뜯어놨고 상판, 이야, 10단짜리네요. 10단짜리고, 자, 보자. 이거 뒷다리 같고요. 뒷다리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원터치식이네요. 원터치로 그냥 제끼면 되는, 높이 조절되고요.
그냥 꼽아서 제끼는 거네요. 그리고 이건 뒷다리인가? 뒷다리도 그냥 원터치로 꼽게 되어 있네요. 간단하네요. <laughs> 보시면 그냥 이거 하나뿐, 딸랑, 딸랑 이거 하나예요. 간단하네요. 뭐 설명서도 없는데 <laughs> 그냥 딱 보니까 그냥 보이네요, 눈에. 설명서도 없고. 뭐 설명서 필요가 없어요. <laughs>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세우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렇게 해서 세우는 건가? 아, 보자. 아, 끝났네요, 설치. <laughs> 간단하네요. 이렇게 해서 얘는 뭘까요? 아, 꼬지. 꼬치들도 미국 민자가 있는, 민자 이거 하나만 있는 거 보니까 얘 이렇게 꼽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넣어가지고 딱 결리네요. 이렇게 꼽으라는 것 같네요. 요거는 빠지게 돼 있네요. 민자. 설치는 진짜 간단하네요. 금방 끝나네요. 제가 다른 타 회사 제품을 오래 썼거든요. 근데 그거 설치하는데 맨날 오래 걸렸는데 얘는 금방 할 것 같네요. 간편해서 좋네요. 요거는 일단은 현장에 가서 현장에서 한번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접을 때도 간단할 것 같네요. 그냥 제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제껴서 제끼고, 이렇게 떼면 되는구나. 진짜 간단하네요. <laughs> 그리고 얘는 이렇게. 아, 이게, 아, 섭다리 부러져서 낚시 안 갈라 그랬는데, 이거, 와, 받았으니 내일 일 땡땡이 치고 또 낚시 가야 되겠는데요? <laughs>